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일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오늘 읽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이 무엇이냐라고 말을 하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모든 사람이 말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흘려주시고 살을 찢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기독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십계명을 외울 때에도 기독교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할 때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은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계명, 그런 계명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사랑을 생각할 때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의 장이다라고 말을 하고 사랑의 찬가라고도 불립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므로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사랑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십삼 장의 앞부분인 일 절로 삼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이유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성령의 은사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이라는 것은 성령이 주시는 은사 중에 하나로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신비한 말로 기도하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방언이라는 것은 굉장히 신비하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아주 귀한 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언이 사랑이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방언을 넘어서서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사랑이 없는 영적 능력이 의미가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아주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한 대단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능력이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허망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이 없이는 그런 지식과 그런 믿음과 그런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생각할 것은 사랑이 없는 희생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삼 절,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을 또 가난한 이웃들을 구제하고 잘 돕고 또 우리가 희생정신이 강해서 남에게 희생하고 남에게 나의 것을 다 주는 그런 행동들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랑이 없는 봉사나 도움은 받는 사람에게 오히려 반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해서 이렇게 하나, 저 사람이 지 이름 내려고 나에게 도와주는구나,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이 없는 그런 희생이나 봉사나 이웃사랑이나 도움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신앙적인 행동을 하기 전에 우리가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가, 내가 얼마나 사랑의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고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사랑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읽은 말씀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에 무엇보다도 사랑이 중요하고 사랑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구제를 하고 희생을 하고 그런 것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속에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신앙이 얼마나 좋은가, 뭐 다른 것을 보고도 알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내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그것이 내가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시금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내 속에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다. 또 바꿔서 말하면 사랑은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빈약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부족하게 머물고 계시는 것이라고, 빈약해져 있는 상태라고 말할 수 있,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떤 사람은 반론을 제기할지 모릅니다. 어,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없고 그럼 그 사람들은 사랑이 전혀 없단 말이냐라고 말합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듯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고 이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인 그 사랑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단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지 이들 안에도 하나님의 어떤 속성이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도 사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사랑이 가득하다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가득하다 하는 것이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진정으로 가득하게 임한다면, 성령이 충만한다면 우리에게는 사랑의 마음이, 사랑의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사랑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고 우리의 삶의 삶을 전체를 구성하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있어야지 그 삶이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 삶은 허망해지고 허무해지고 공허해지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연극에서 나오는 스크루지 영감을 비롯한 많은 돈 많은 사람들이 그 삶을 허무하게 느끼고 공허하게 느끼고 비참하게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사랑이 빠져버리면 그 삶 전체가 무너지고 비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사람은 죽어서 이름이 아니라 사랑을 남긴다 하는 말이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돌아가신 어, 가족이나 사랑했던 사람을 생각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우리에게 준 사랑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보여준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만이 천국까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랑의 마음이 천국에서 인정을 받게 되고 그런 사랑이 천국에서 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는 늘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과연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해야지 그것이 사랑하는 것일까요? 누군가를 막 좋아하는 것, 연인 간에 뜨겁게 사랑하는 것, 끌리는 것, 이런 것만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 누군가에 대해서 가지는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을 넘었습니다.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만 있다면 그런 사랑은 금방 식어버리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사랑은 우리의 감정과 함께 우리의 의지도 필요하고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사랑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지정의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 것이, 오래 참는 것이 있을 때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때 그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하는 사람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랑해서 다른 사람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내 기분 좋아라고 자랑하는 것, 그런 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 앞에서 교만하지 않습니다. 무례하게 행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유익만 구하는 것, 그런 것은 사랑이 있는 모습이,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을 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참습니다. 모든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에서 견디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사랑의 마음이 있다. 그 사람이 사랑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이 있는가, 나에게 이런 사랑이 부족하지 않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이 말씀들을 다시 반복해서 거꾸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는 나는 오래 참지 못하는 것이 있지 않은가? 나는 온유하지 못한 것이 있지 않은가? 나에게는 시기하는 마음이 많은 것이 아닌가? 나에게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자랑하려고 있는 많은 마음들이 많은 것이 아닌가? 그러면 나에게 사랑이 없고 사랑이 부족하고 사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교만하고 무례하고 너무 나의 유익만 추구하고 쉽게 성을 내고 질, 악한 것을 생각하고 진리와 함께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지 못하고 모든 것을 믿지 못하고 모든 것을 바라지 못하는 소망을 가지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견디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나의 모습이라면 나에게는 사랑이 부족한 것이고 나에게는 사랑이 제대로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아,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사랑은 아주 어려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잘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금방 사람이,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제가 비록 목사이긴 하지만 제가 돌아볼 때는 언제든지 사랑이 부족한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우리가 나는 진짜 사랑을 가지고 온전히 잘 사랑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잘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더 잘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때 우리는 사랑을 가진 사람이 되게 되고 우리 안에 있는, 있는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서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해야 됩니다.
참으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성내거나 악한 것을 생각하거나 불의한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도록, 견딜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위해서 자꾸 노력을 하고 훈련할 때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해지게 되고 우리가 사랑이 훈련되어져서 어떤 순간에 있어든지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이기도 하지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것은 지식이기도 하고 의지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어떻게 보면 훈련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사랑을 자꾸 훈련해서 우리 속에 가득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랑이 가득한 모습이 되게 될 때, 우리 속에 사랑이 가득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